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도 전공 영어 수업 실연 기출 해설 영상입니다. 만능 틀에 맞춘 기출 해설 영상을 작년 영상에 이어 올해도 올리게 되었습니다. 어디까지나 하나의 가이드라인으로 활용하시기 바라며 본인의 입맛에 맞게 이리저리 바꾸어가며 유용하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영상에 사용된 이천이십사 년도 기출 자료는 유튜브 곰쌤 교실 공부법 이야기 채널을 운영하고 계시는 곰쌤님께서 제공해 주셨습니다. 채널을 둘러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차 면접, 수업 실연과 관련하여 정말 유용한 영상들이 많습니다. 다시 한번 소중한 자료 공유해 주신 곰쌤님께 감사드리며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보시는 것이 수업 실연의 기본 틀입니다. 일명 만능 틀이라 불리죠. 많은 분들이 예전부터 수업 실연 전반을 구성하는 하나의 뼈대로서 활용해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기출도 살펴본 바에 의하면 이천이십삼 년도 기출과 구조가 상당히 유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기출을 잘 준비하셨다면 이천이십사 년도 수업 실연 현장에서 크게 당황하는 일은 딱히 없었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를 보시면 단어 teaching 순서가 바뀌면서 이렇게 틀을 조금 수정할 수 있는데요. 이 부분이 저의 분석상 direction 일과 이에 해당합니다. 곰쌤 선생님 자료를 바탕으로 제가 직접 작성한 예시 스크립트입니다. 만능 틀의 가장 큰 장점은 고정적으로 외워서 사용할 수 있는 스크립트를 확보할 수 있다는 것인데, 제 채널의 이천이십삼 년도 기출 해설 영상 예시 스크립트와 비교해보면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같은 스크립트를 사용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일단 본격적으로 여기 스크립트 내용을 보시면 많은 분들이 이미 활용하고 계실 텐데 저는 이렇게 text title이나 unit title을 활용하는 것을 좋아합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포인트는 이렇게 direction 일에서 어휘가 먼저 나오고 direction 이에서 풀이 활동을 하라고 나오는데 어, 무작정 단어 활동을 시작하기보다는 direction 이에서 풀이 활동에 대한 설명이 먼저 들어가는 척 이렇게 방향성을 먼저 잡아놓고 중간에 학생들의 질문에, 질문이나 요청에 의해서 단어 활동이 처방적으로, 처방 형태로 시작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기출에서도 제가 동일하게 사용했던 방식이죠. 이렇게 쭉 direction 일, 이까지 진행되는 스크립트를 보시겠습니다. Direction 삼으로 넘어가겠습니다. Direction 삼은 reading 활동입니다. 여기서 포인트는 어, first reading skimming 활동을 하라는 말이 없어도 일단 하는 것입니다. 어, 만능 틀에 맞춰서 틀에 갖춘 수업을 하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일단은 어, 간단하게라도 해야 되고요.
무작정 그냥 주제부터 찾아라 하고 들어가기보다는 skimming을 통해서 텍스트, 텍스트에 대한 예열 활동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보통 main idea를 찾는 것이 정석인데 이천이십삼 년도와 마찬가지로 어, 이천이십사 년도에서 skimming 활동 또한 교사가 별도로 특정한 방향성을 잡아주는 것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저는 글에 대한 장르를 파악하라는 것으로 포인트를 설정해 주었습니다. 똑같은 Direction 쓰리의 second reading 활동입니다. Direction 쓰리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여기서 이제 본격적으로 학생이 주제를 찾는 활동을 실행해 줍니다. 스크립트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인 speaking writing 파트 시작입니다. 이 부분도 이천이십삼 년도에서 제가 말씀드렸는데 speaking 활동이 따로 주어지지 않고 예를 들면 survey 활동은 완전 main speaking 활동이었죠. 근데 이제 그렇지 않고 writing 파트를 중심으로 speaking 활동이 병합된 구조로 나오는 게 이천이십삼 년도 트렌드였고 이천이십사 년도에도 그대로 이어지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래 main speaking 활동이 먼저 있었으면 이제 그룹 구성과 role 부여를 어, speaking 활동 전에 해주겠지만 어, main speaking 활동이 없기에 그룹 구성, role 부여 활동이 이곳에 배치됩니다. 전체 writing 파트에서 Direction 사에 대한 스크립트를 살펴보면 일단 그룹 구성을 함과 동시에 자료 삼, 사를 한꺼번에 먼저 줘버립니다. 나중에 따로 뭐 할 때마다 자료 또 나누어 주고 하는 것이 번거로워서 저는 그룹 구성을 하면서 동시에 자료를 제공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그리고 role을 일일이 제가 설명하고 부여해 주는데 어, 남은 시간 유무에 따라서 생략 가능한 부분이라고도 생각합니다. 다만 다른 기출에서 필요한 경우도 있기에 제가 참조용으로 관련된 스크립트를 작성해 보았고요. Direction 오에서는 본격적인 자료 설명, model writing, 가이드라인 제공 활동이 시작됩니다. Direction 사에서 그룹 구성 및 role 부여에 대한 스크립트를 제가 중점적으로 쓰다 보니까 어, 정작 이제 토픽이나 캐릭터, 세팅 선정하게 하는 부분을 제가 담을 공간이 없어서 여기 Direction 오 첫 부분에서 시작하려고 했는데 정신이 없어서 그런지 어, 토픽, 캐릭터, 세팅 선정 활동이 제대로 강조되지 못했습니다. 어, 이 점 양해 부탁드리면서 조금 이렇게 감안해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Direction 오에 대한 스크립트는 model writing을 제공하면서 활동에 대한 가이드라인을 제공해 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저는 model writing 언급하면서 가이드라인을 이렇게 제공해 주는 게 어, 훨씬 안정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가이드라인은 model writing을 먼저 제시해주고 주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한 가지 더 중요한 점은 가이드라인은 항상 평가와 연관지어야 됩니다. 이천이십사 년도 기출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평가 체크리스트가 완전 자료사로 이렇게 따로 제공해 주었는데, 이렇게 자료 체크리스트를 따로 이렇게 준다는 거는 특히 이제 평가와 가이드라인의 어떤 연계, 연관성을 되게 강조하고 있다. 그걸 중점적으로 보겠다라고 출제자가, 출제자분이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메인 활동의 순회 지도는 무조건 두 번 이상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두 번 이상 순회 지도 어, 활동을 하는 것이 좋다. 그래서 브레인스토밍이나 추가 자료 제공, 뭐 model writing 활용을 해서 또 팁을 준다든지 이런 몇 가지 시나리오가 있는데, 강약 조절이 필요할 때는 단순한 칭찬 또는 뭐 그냥 다 간단하게 도움이 필요한지 묻는 수준으로 첫 번째 순회 활동을 수행해도 무방하다고 생각합니다. 순회 활동은 꼭 한 다섯 개 정도는 정형화 시켜 놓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 direction 육칠팔은 하나의 세트로 보시면 됩니다. 어, 만능 틀에서 이 영역에 해당하죠. 원래는 rubric을 제공하고 그룹별로 발표하고 발표하는 동안에 동료들이 rubric에 따라 peer feedback 활동을 하는 것이 일반적인 어, 과정이었지만 이번 연도는 다른 기출과 달리 특이하게 셀프 피드백 활동이 나왔습니다. 어, peer feedback 대신에 셀프 피드백으로 바꾸어주고 순서만 조금 수정해주면 보시는 바와 같이 자연스럽게 수행을 진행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 direction 육칠팔 전체를 발표 전에 revising 활동과 리허설 활동으로 해석한 것이 포인트입니다. 열심히 제작해 보았는데 부족함이 좀 느껴집니다. 보기 불편하신 부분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스크립트도 따로 영상란에 남겨놓았으니까 참조 바랍니다. 그리고 유튜브 곰쌤 교실 공부법 이야기 채널에 이천이십사 년도 기출 자료와 다양한 꿀팁들이 있으니까 둘러보셨으면 좋겠고요. 또 보라임용 두부 선생님 자료 정말 좋습니다. 그것도 꼭 참조하셔서 어떻게 어, 어떤 대사를 하시는지 어떤 스크립트 이런 것도 따로 쫙 정리를 해서 어, 공부를 하시면 정말 많이 도움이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고생 많으셨고 며칠 동안 푹 쉬시면서 재충전 재정비의 시간 가지시기 바랍니다. 어, 많은 분들이 합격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입니다.